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안녕하세요. 그림보따리입니다. 오늘은 호랑이를 간단하게 그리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처음으로 어, 효과음도 넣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봐도 좀 미흡하긴 하지만 예쁘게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어릴 적 동화에는 호랑이가 참 많이 등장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호랑이가 어찌나 무섭던지요. 다들 그런 기억은 한 번쯤 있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랑이의 그림을 면 손수건에 특징만 살려서 간략하게 그려보았습니다.
호랑이와 어울리는 글귀를 삽입하고 낙관을 찍어주면 아주 멋진 손수건이 완성이 됩니다. 강인함의 상징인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포효하며 세상을 향해 달리는 모든 분들 되시길 바라는 마음 담아서 오늘은 호랑이를 그렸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